근데 만만하네?
만만한데.
아, 씨발, 존나 아프네. 미안해. 괜히
줌함님, 줌함님, 줌함님. 여기 팀 언제 됐음? 님 그때
모르겠어요. 아, 개꿀이에요. Thank you.
아니, 문컨을 왜 당해?
씨발.
아, 적당히 해라.
애플이 컷, 애플이 컷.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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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섀도우지, 기상아, 씨발로.
어, 어,
때려, 이씨.
야, 지역으로 나 애플아, 너. 자, 그러다 없는 놈만 살려낸다.
적, 적당히, 적당히 찌찌.
와, 야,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갔다, 들어갔다.
아, 뭐야, 애플.
야, 이겨, 이겨, 이겨. 이겨.
야, 이 새끼 알트 쓴다, 알트 쓴다.
이 새끼 알트 먹었음.
이겨, 이겨. 아, 지네? 어, 이게, 어, 지네? 싫어요?
어, 뭐야, 나 애플 때문에.
문 열게 만들어봐.
조져, 조져.
문 열게 만들어봐. 문 열게. 호나, 문 열게.
안 당해, 문컨.
아, 호니.
야, 하면
호나 힐 있지? 오케이.
야, 들어가.
야, 씨발, 야, 여기 있던 새끼 누구야, 방금.
필쿨이다.
필쿨이라고?
힐 있어. 빡대가리야.
야, 팝콘이랑 마루 왔다. 우리 템셋들.
야, 제끼는데?
열렸다, 열렸다, 열렸다,
열렸다. 뭐 먹을 준비해보라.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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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아, 일단 싸워야지, 병신아.
다 뿌렸어. 진짜 다 먹어야 돼, 이거.
야, 야, 야,
다 먹었다. 다 먹었다. 다 먹었다.
이 새끼, 이 새끼 노이라.
아, 진짜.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야, 다 먹었어.
개오제 뿌렸어.
야, 이거, 이거.
다 먹었어. 존나 웃기네.
야, 애플 뭐해?
야, 그 하플 힐존으로 와봐.
알겠다, 기다린다고. 알겠다고.
육팔오칠 잡으라고.
피해, 피해.
나이스.
오케이, 라간데 있다, 이 새끼.
하플 일존이 어디야?
락 받았다, 이 새끼. 아, 나이스, 나이스.
하플 중앙, 중앙. 하플 중앙.
아, 정중앙.
어.
야, 팝콘이 본셋이다.
팝콘 집 들어갈래, 얘들아? 팝콘 집?
신용 바바지 업그레이드 하는데.
뭐야.
야, 팝콘이 본셋이다.
호나 설마 뒤졌냐?
언제 없어?
아니, 다, 다, 아, 다, 템 다 살렸지. 걱정하지 마. 왔어, 왔어, 왔어. 야, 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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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려.
야, 호나 템 줘?
어.
어딘데?
어.
어디냐고.
니디. 이 옆에.
템 있네, 이씨.
아니, 신발. 오케이, 이거 좋아. 오케이, 이것도 좋아.
아, 여기 같이 들어가실 분. 야, 호나. 일로 와봐. 키퍼 같이 들어가자. 아야, 지금 들어가지 마. 아, 분 들어가지 마. 들어, 아니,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아, 누구야.
아니, 때리지 말라고. 아니, 기상 엄마야.
아, 기상아, 씨발, 가만히 있어봐.
아, 씨.
씨발, 기상아.
어, 이긴다, 이겨. 근데 이겨. 이긴다.
야.
야, 이겨, 이겨. 야, 이긴다. 이겨. 야, 이겨, 이겨.
아, 거의.
야, 이긴다.
아, 손맛 좋네.
야, 저 새끼 템 아니야,
뭘 이겨, 개새끼야, 지고 있구만.
머리 개털리는데, 머리요.
<laughs>
야, 문에만 붙어.
꺼지라!
이긴다, 이겨, 이겼어. 이긴다.
야, 이거 있어, 이거 있어, 이거 있어, 이거 있어. 야, 삼십구, 삼십구. 야, 피오 차이, 피오 차이.
황사 차 빨고?
이긴다.
뭘 이기고 있어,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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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저기.
이겨, 이겨. 아니야, 문에 붙어있지 마, 문에 붙어있지 마, 문에 붙어있지 마.
아, 존나 아파, 씨발.
아, 이기고 있어, 이기고 있어.
야, 이거 있어, 야, 피, 피오 차이야.
이기고 있어.
이긴다.
설마?
자, 당연히 이긴다.
이긴 거.
아, 졌다.
어, 이거 지는데?
아, 졌다, 졌다.
뭐야, 몇, 뭐야, 뭐야.
야, 이긴다.
아, 진 거야.
야, 또 이긴다. 또, 또 진다.
아, 졌어, 졌어.
또 이긴다.
뭐, 이겼어, 이긴다. 뭐야, 뭐야, 뭐야. 어, 진다.
조성우,
또 진다.
야, 문부터 문부터
졌어.
아니야, 아니야, 이기고 있어.
문부터.
진다, 이거.
꺼져!
조성우.
존나 웃기네.
꺼져라, 개새끼야!
아, 때려 때려 때려.
아, 아, 지나요?
야, 문 앞에 붙어있어. 그냥 돌려.
야, 키바야, 황사 황사 황사.
황사 없어, 씨발.
그래 그래.
아!
다 졌다, 다 졌다, 다 졌다.
오.
다 먹었쥬?
제발 다 뒤져라, 다 뒤져라.
오, 사.
와, 각기 각기.
씨발, 다 뒤져라.
아, 오케이, 살았다. 살았다, 개새끼야.
야, 내 캐리 내 캐리.
야, 야, 못 막아, 못 막아. 씨발, 왜 아무도 안 막아.
키퍼요, 내가 다 먹었어. 고마워. 키퍼야, 고마워.
기상아, 기상 아깝다.
야, 갖고 와라.
아, 까비. 야, 키보 떨 수 있었는데.
키퍼야, 고마워.
갖고 와라.
기상 다음에 한 번 더 주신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야, 키퍼야.
으아!
얘들아, 문마에 붙지 말라 했다. 난 방금처럼 한다.
싸매라.
키퍼야, 상점, 키퍼야, 상점 등록이 아주 싸게 팔고 있어.
아, 그냥 갖고 와. 니 앞에 있어.
아, 그렇네. 아, 내가 버려야 돼. 귀찮은데. 자, 뿌렸어.
아, 미친 새끼.
야, 호나, 너 다바지 어디 갔냐?
<laughs>
나 바바지 벗었어. 그거. 이게 더 좋아서.
이게 끝이냐, 개새끼야.
나 아니었으면 나 아니었으면 못 떨었어.
와, 지금 바꿔서 주는 거 봐.
기다려봐.
아, 좀 치지 마봐.
아, 씨발, 왜, 왜 이렇게 작아?
아, 이거 아테라 붙여. 자.
이거 뭐야?
자, 끝났어. 나 다 뿌렸어.
미친놈인가, 이거. <laughs>
<laughs> 왜 문제 있어?
Hello, do you receive my echo? My life is a party, my home is the club. I party like a rock star, dance until I drop. My life is a party, my home is the club. My stage is the dance floor, party never stops.